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아이나쁜 동영상을 보는 신우입니다. 음.
언니 미안해.
아줌마 지우십시오.
언니 미안해.
아줌마 빨리 지워요. 아줌마 빨리 지우라고요. 아줌마. 아줌마 빨리 지워요.
언니 미안해.
아마 저 사진 보여주세요. 싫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아주 나쁜 동영상을 보는 신우입니다. 지금 이게 굳어있는 게 이 글씨죠. 이게 누나 지났죠, 방금. 예. 한번 더 해보실게요. 이게 누나 울고 있는 게 누나도요. 이게 어, 안 울고 있는 게 동생이에요. 이게 어 이, 이게 엄마, 이게 아줌마입니다.
언니 미안해.
이모씨 좀 지우세요. 이모씨, 이모 좀 지우세요. 이모.
혼내.
런닝만이 또 있고 런닝만이 또 놀고 있는 게 누나입니다.
혼낼게, 혼낼게.
예.
언니 미안해.
이거 어때요?
언니 사랑해.
이거 어때요? 예, 그래요.
언니 예쁘다. 언니 미안해.
이게
가지고 와. 얼른.
더.
가지고 와. 갖고 놀지 마. 이리 와. 언니. 나. 언니 미안해.
이게 또,
또. 앉으세요.
너 때려, 너 때리면 내가 혼낸다.
어, 뺏어.
마! 얘야, 나와! 야, 나와!
같이 놀 거야? 하이랑? 하이한테 얘기해. 같이 놀아야 돼. 행복해져라, 행복해져라.
에이! 당근이요!